그럼 돈 받을 수 있게 해줄 테니 같이 가자고. 아까 웅덩이 판 후에 유진 씨 내려가서 찍은 사진이랑 방금 전 사진까지 같이 보내주면 유진 씨 이전 시아버지란 인간은 일이 잘 처리된 걸로 생각할 겁니다.
그래도 혹시라도 저 인간이 의뢰인에게 알릴 가능성은 없을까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녹음 파일 때문에 절대로 그렇게 하지 못할 겁니다. 그리고 저 인간이 의뢰인으로부터 잔금 5천만 원까지 받게 된다면 더더욱 그럴 가능성은 없을 겁니다.
수고했어요. 현금 5천만 원은 이체했습니다. 이 일은 무덤까지 가져가는 게 신상에 좋을 겁니다.
내 눈 똑바로 쳐다보고 있도록 해. 오늘의 일은 기억 저편으로 사라진다. 블루문.
형, 뭐해요? 빨리 차 좀 세워보라고요.
갑자기 무슨 일이냐고. 빗길이라 많이 미끄러워서 급정거하면 사고 나는 거 알잖아.
이걸 호태형한테 이야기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모르겠네. 이 시간에 눈치 씨는 왜 저 바바리맨과 있는 거냐고.
뒤에서 아무 문제 없이 허피도 선생님과 사모님 잘 따라오시는 것 같은데 무슨 일 때문에 그런 건데 혹시 아는 사람이라도 본 거야?
그게요, 뭐 때문에 그런 거냐면요. 지금 말하면 호태형 난리 날 것 같은데 그냥 모른 척하고 넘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아니에요. 제가 잘못 본 것 같네요. 그냥 가면 될 것 같아요.
뭐야, 난 무슨 큰일이라도 생긴 줄 알았잖아. 오늘 강철이 너도 송씨네 집안 막내딸 만나고 오느라 엄청 피곤했을 테니 빨리 들어가서 자는 게 좋을 것 같아.
미안해요, 호태형. 저도 오늘 조저녁에 송지수 만나러 나간 후부터 지금 돌아올 때까지 긴장의 연속이네요. 계속 이렇게 긴장하면서 살다가는 제명에 못 살고 빨리 죽을 것 같아요.
유진 씨 머리는 괜찮으신 거예요?
지금은 아무 통증도 느껴지지 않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현재는 긴장 상태라 통증을 느끼지 못하는 걸 수도 있어요. 내일 되면 통증이 생길 수도 있으니 꼭 병원에 들려서 검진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그렇게 할게요, 남석 씨. 걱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부터 외출하시거나 혼자 다니실 땐 이걸 꼭 몸에 지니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뭔가요?
초소형 위치 추적 장치입니다. 오늘같이 유진 씨 휴대폰 전원이 꺼져 있거나 갑작스러운 일이 생겼을 때 유용할 것 같아서 챙겨왔습니다. 지금 유진 씨가 상대하는 시댁 사람들은 일반적인 상시선을 벗어난 상당히 위험한 사람들 같으니 몸에 꼭 지니고 다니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만일의 상황을 대비해서 유진 씨 차에 하나 설치해놔도 괜찮을까요?
위치 추적기를 차에도 설치한다고요?
혹시 유진 씨에게 언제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 말씀드린 겁니다. 유진 씨가 불편하시면 굳이 설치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괜찮은 척 하긴 했지만 항상 무슨 일이 생길지 불안했거든요. 그리고 오늘 생긴 일 때문에 저도 약간 트라우마가 생길 것 같긴 해요. 남석 씨가 말씀해 주신 대로 차에도 위치 추적기 설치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보여요. 아무것도 아닌 저를 위해서 이렇게 신경 써주셔서 감사해요, 남석 씨.
별 말씀을 다 하세요, 유진 씨. 아주머니 허무하게 돌아가신 이후로 죄책감 때문에 늘 마음 한켠이 공허했었습니다. 하지만 유진 씨 만나 뵌 후로 아주머니에게 받았던 은혜를 갚을 수 있게 된 것 같아 제가 오히려 감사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고마워요, 남석 씨.
이렇게 무사하게 돌아와줘서 제가 더 고맙습니다, 유진 씨. 그리고 제가 없을 땐 맥스가 항상 유진 씨 곁을 든든하게 지켜줄 겁니다. 그렇지, 맥스?
고마워, 맥스. 막상 맥스가 옆에 있어준다고 생각하니 엄청 든든한데요.
그동안 맥스는 훈련소에서 유진 씨를 지키기 위한 다양한 고강도 훈련을 받아왔습니다. 이제부터 맥스는 유진 씨만을 위해 평생을 살아가게 될 겁니다. 그러니 유진 씨를 든든하게 지켜주는 호위무사라고 생각하세요.
강철이가 많이 피곤했나 보네. 가만히 생각해보면 강철이가 사모님의 복수를 위해 가장 힘든 일을 하는 것 같아. 적진영 한복판에 혼자 들어가는 상황이니 얼마나 마음이 힘들겠어. 피곤해서 잠든 모습 보니까 안쓰럽긴 하네. 그래도 사모님과의 인연으로 이렇게 좋은 사람들을 알게 되어 너무 행운인 것 같아. 마치 새로운 가족이 생긴 것 같아서 너무 든든해. 아마 내가 돈의 노예가 되어 뒤뚤어지기 전에 이런 좋은 사람들 만났었다면 내 인생도 많이 달라졌을 텐데. 이제 도착한 것 같아. 강철아, 집에 도착했어. 이제 일어나야지.
네, 벌써 집에 도착한 건가요? 오랜만에 꿀잠 자고 있었는데.
아마 피곤해서 그런 걸 거야. 안에 들어가서 편안하게 누워서 자자고.
형도 운전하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시간이 늦어 모두들 많이 피곤하시겠지만 잠시만 이야기 가능하시죠?
괜찮습니다, 선생님.
저 아저씨는 피곤해 죽겠는데 또 무슨 이야기를 한다는 거지? 하여간 나랑 잘 안 맞아. 네, 괜찮습니다. 근데 하실 말씀이라는 게 어떤 거죠?
말씀하세요, 남석 씨.
늦은 시간까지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피곤하시겠지만 오늘 생긴 일에 관하여 간단하게 몇 가지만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유진 씨가 겪었던 일이 앞으로 또 생기지 말라는 법은 없어 보입니다. 그러니 호태 씨와 강철 씨는 항상 유진 씨 주변을 주의 깊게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만일 그 흥신소 직원이 비밀을 지켜준다고 해도 유진 씨에게 고지하려는 그 시댁 사람들이 유진 씨가 무사하다는 걸 알게 되는 건 시간 문제일 뿐 불보듯 뻔합니다. 그러니 두 분은 유진 씨 주변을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건 걱정하지 마세요. 사모님은 제가 지켜드릴 테니까요.
저도 각별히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강철 씨가 그 집안 막내딸 만나러 왔던 이야기도 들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죠?
맞아. 오늘 강철 씨가 송지수 만나러 갔었지. 아까 겪은 일 때문에 정신이 없다 보니 생각도 못하고 있었어.
아까 강철이가 아무 문제 없이 잘 처리했다고 했으니 특별한 문제는 없는 거겠지?
아저씨가 요청하신 대로 아까 저녁에 송지수와 만난 후에 진심으로 용서 비는 척 연기해서 재회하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럼 송지수란 여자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아 강철 씨 편으로 만졌다는 말씀으로 받아들이면 되는 거죠.
완전히까지라곤 확답은 못 드리겠지만 어느 정도는 그렇게 받아들이셔도 됩니다. 제가 볼 땐 90% 이상은 넘어왔다고 느껴지거든요. 첫 만남에서 90%면 잘한 거 아닌가요? 그리고 오늘 송지수가 조만간 자기 집에 인사 가자는 말까지 하더라고요.
송지수가 자기 집에 인사가자는 말까지 했으면 제가 강철 씨에게 요청한 부분이 모두 수행된 것으로 보이는군요.
송지수가 자기 집에 인사하러 가자고 날짜 잡아주면 바로 가면 되는 건가요? 아니면 아저씨가 생각하는 부분이 따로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
송지수와 결혼까지 진행하는 부분에선 제가 따로 생각해둔 부분은 없습니다. 강철 씨에게 주어질 임무는 송지수와 부부가 된 후부터니까 그 전까지는 강철 씨가 스스로 판단하시면 됩니다.
아무 문제 없이 결혼까지만 골인하라는 말씀으로 받아들이면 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처음엔 송지수를 임신시키고 살았다는 선입견 때문에 힘들 수도 있겠지만 강철 씨의 장인장 모델 사람들에게 절대적인 신뢰를 얻도록 노력하시면 됩니다.
네, 명심하겠습니다.
강철 씨, 아마 그 집안 사람들에게 신뢰 얻기가 그렇게 쉽진 않을 거예요. 그 사람들 의심이 많은 사람들이라 함께 지내다 보면 굉장히 힘들 수도 있거든요.
이전에 사모님한테 들은 말씀도 있어서 각오는 단단히 하고 있습니다. 사모님에게 큰 힘이 되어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오, 강철이 오늘 멋져 보이는데? 강철아, 너 오늘 그 여자 만나러 간다고 해서 욕 잔뜩 먹고 돌아올 줄 알았는데 도대체 어떻게 했길래 그 여자 맘을 한 번에 사로잡은 거야?
형, 저 윤강철이라고요. 그냥 걸어만 가도 길 가던 여자들이 다 쳐다볼 정도로 잘생긴 남자잖아요. 제가 학교 다닐 때 도도하기로 유명한 한국대학교 퀸카 정이도 한 번에 꼬셨다고요.
정이라면 요즘에 그 핫하다는 청라에 산다는 아이돌 말하는 거지.
네, 맞아요. 제가 사귀다가 차버린 애거든요. 저는 그 정도 수준의 여자애들이랑 사귀고 다녔는데 송지수같이 생긴 여자애가 언제 저 같은 남자랑 대화 한번 해봤겠어요.
괜히 물어봤어. 강철이 저놈의 왕자병은 도대체 언제쯤 고쳐질 수 있는 걸까? 아마 불치병인지도 모르겠어.
그럼 그 집안 막내딸 만나러 간 일은 문제없이 해결됐으니 당분간 그 집안에 인사하러 갈 준비만 하면 되겠군요. 혹시 오늘 특이할 만한 점은 없었나요?
맞다. 하나 있었어요. 오늘 송지수가 운영하는 커피숍 가서 둘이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사모님 이전 시어머니가 들이닥쳐서 하마터면 들킬 뻔했거든요.
황미자가 왔었다고요? 강철 씨, 설마 들키진 않은 거죠?
아마 그 여자한테 들켰다면 오늘 살아서 돌아오지 못했을 거예요. 그나마 간신히 급한 대로 여자 화장실로 숨어서 들키진 않았어요. 근데 제가 여자 화장실로 숨어 있을 때 그 여자 통화하는 걸 살짝 엿들었거든요. 자세한 내용까진 파악하진 못했는데 탐정이나 흥신소에 어떤 일을 요청하는 것 같았어요. 혹시 오늘 일과 관련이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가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근데 아까 들은 바로는 그 아줌마가 아니고 아줌마 남편이 시킨 일이라고 하는 것 같던데.
그래도 자세한 내막은 모르는 일이잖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론 강철 씨가 화장실에서 들었던 황미자란 여자가 시킨 일은 그 여자의 남편이란 사람이 유진 씨를 묻으라고 시킨 일과는 별개로 보여집니다. 둘이 서로 모르면서 따로 움직이는 거란 말이죠.
그렇게 확신하시는 이유가 따로 있는 건가요?
그건 제 판단이 맞을 테니 그냥 그렇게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사람 목숨을 파리만도 못하게 생각하는 그 송검사란 인간이 어떤 인간인지는 그 누구보다 내가 아주 잘 알고 있으니까.
뭐지? 아까는 전혀 모르는 것 같이 느껴졌었는데 남석 씨가 내색을 안 했던 건가? 왠지 남석 씨는 송경철에 대해서 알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가는데 도대체 어떻게 송경철에 대해서 알고 있는 거지? 뭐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거지? 도무지 종을 잡을 수가 없는 것 같아.